문선명은 천구백이십 년 평안북도 정주군에서 태어나 십오 세에 가족이 기독교로 개종했다. 십육 세가 되던 천구백삼십오 년 부활절에 그의 삶을 송두리째 바꾼 사건이 일어났는데, 문선명이 정주 뒤편 묘두산에서 새벽 기도를 하던 중 예수로부터 하늘의 특별한 사명을 맡으라는 음성을 들었다고 한다. 천구백사십일 년 일본 유학길에 올랐고 천구백사십삼 년 귀국 후 천구백사십육 년 평양으로 건너가 재림주를 자처하며 길거리 전도를 시작했다. 그러나 간첩 혐의로 체포되어 흥남 노무자 수용소에 수감되었는데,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이 발발하자 흥남 감옥은 미군 폭격의 목표가 되었고 간수들이 모두 도망치자 감옥을 나와 자유의 몸이 되었다. 천구백오십일 년 부산으로 피난해 통일교 최초의 교리서인 원리원본을 저술했고 천구백오십사 년 오월 세계 기독교 통일 신령협회를 정식으로 설립해 통일교의 시작을 알렸다. 천구백육십 년 사월 십일일 문선명에게 또 다른 중대한 전환점이 찾아왔다. 사십 세였던 그는 당시 십칠 세였던 한학자와 결혼했고 통일교는 이 결혼이 실패했던 예수의 구원 사역이 다시 시작될 수 있는 출발점이 되었다고 주장했다.